세번 써본 적 있어요?
나?
네.
난 진짜 많지.
여자친구 아니 전여친구.
어? 난 여자친구가 지금 있으면 안 되잖아, 그지?
아, 그러네.
어, 그 전에 이제, 어?
몇 명이었어요? 몇 명이었어요?
그거는 뭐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편지를 안 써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
편지 왜 써요?
왜 쓰냐고? 아, 이게 물론 뭐, 대화를 많이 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대화로 다 못하는 얘기들 있잖아. 그리고 편지는 이거야. 대화는 하고 나면 사라져. 내가 꽂힌 말만 기억나. 그치? 제가 이 얘기 했던 것만 기억나는 거잖아. 근데 편지는 어떠냐? 하고 싶은 말이 다 남아있지. 그러니까 읽을 때마다 새로워.
지금도 읽어요?
아니, 지금은 아니지. 지금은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고. 그러니까 그게 되게 중요한 거야. 사라지냐, 남아있냐.
써달라 써주고.
써달라고 하지 않을 때. 여러분들 있잖아. 그, 시간이 없어서 간단히 얘기하면. 혹시나 여자친구 생겨서, 지금 여자친구 있지만. 웬만한 그 돈으로 사주는 거는 여러분들 말고 다른 사람도 다 사줄 수 있어. 편지 하나 진짜 중요해. 생일 때 있잖아. 편지 하나만 받아도 좋아하는 여자가 태반이야. 진짜로. 내가 얘기했잖아. 돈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뭐 페라리나 람보르기니 사줄 수 있는 거 아니잖아. 그치? 티파니나 샤넬 사줄 수 있는 거 아니잖아. 그치? 어차피 남들도 다 그런 거 못 사줘. 여러분들이 사주는 뭐 선물들은 다른 남자친구도 사줬을 수도 있고 앞으로 남자친구들이 충분히 사줄 수 있는 것들이야. 그런 거는 중요하지 않아. 나중에는 어 이거 누가 사줬더라? 네가 사줬는지 모를 수도 있어. 그렇잖아. 근데 편지는 어떠냐? 남아. 내가 편지를 300통 넘게 주고받은 여자친구도 있거든.
아, 지금 없어요.
군대에 있을 때. 지금은 당연히 그 친구가 없지, 당연히. 그치? 그 군대 가 있는 2년 동안 300통이 넘는 편지를 주고받아서 나중에 전역할 때 편지만 한 박스였어.
그렇게 좋아요.
그렇게 좋아야지 사귀는 거 아니야?
결혼 안 했잖아요.
그거는 다 이유가 있지, 임마. 그거는 내가 헤어지자고 한 것도 아니고, 어쨌든 상대방이 헤어지자고 한 건데 이거야.
했어요.
좋아할 때 차였어, 임마. 좋아할 때 좋아한다고 그렇게 서로 이런 감정을 확인하는 거지. 물론 뭐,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는 거고. 꼭 잘 돼야지만 나중에 결혼할지는 사실 아무도 모르는 거야. 하루 만난 사람이랑 결혼할 수도 있고, 10년 만난 사람이랑 헤어질 수도 있어. 그런 거야, 원래. 10년 만나서 결혼했는데 하루 만에 헤어지는 사람들도 많아.
진짜 이건 사람 이름 모르는 거야. 여러분들 부모님들이 혹시나 두 분이서 사이가 너무 좋다. 진짜 축복받은 거야. 진짜 축복받은 거야. 안 그런 집이 진짜 많아. 만약에 우리 엄마 아빠 말도 안 해. 조금 안타깝지. 그렇지만 부모님이 사이가 진짜 좋아. 부모님 최근에 두 분이서 뽀뽀하는 거 본 적 있는 사람 없어? 관심 없는 거 말고. <laughs> 관심 없는 거 말고.
아빠가, 아빠가.
어? 어. 그러니까. 그 진짜 사이가 좋으신 거야. 진짜 축복받은 거야. 편지 쓰는 거 정말 이 말하는 것 그 감정 이상의 그런 게 있어. 자, 형용사적 용법 시작하겠습니다. 형용사적 용법은 우리가 형용사의 용법부터 먼저 생각해 봐야 되지. 백호야, 형용사는 두 가지 용법이 있지. 뭐야? 그치? 한정이랑 서술. 그치? 한정은 뭐야? 명사의, 그치?
앞이나 뒤에서 보여주는
앞이나 뒤에서 명사를 수식해주고, 서술은, 그치?
보어.
명사를 뭐 해줘? 설명해주고, 이거는 누구의 역할이야? 보어의 역할이다. 그치? 이해됐어? 이거를 항상 알고 들어가야 된다고, 형용사 할 때는. 그래서 자, to부정사도 뭐가 있겠어? 한정용법, 서술용법. 그치? 자, to부정사의 한정용법. 한정용법일 때는 자, 이거야. 보통은 형용사들이 앞에서 이렇게 수식해 주잖아. 그치? 근데 to부정사는 어때? 말이 길지? 벌써 to 부정사 하는 순간, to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는 순간 벌써 두 단어잖아. 그치? to부정사는 절대 어디서 꾸며주지 않아? 앞에서 꾸며주지 않아. to부정사는 무조건 어디로 가? 그렇지. 뒤로 가게 돼 있어. 왜 뒤로 간다고? 왜 뒤로 간다고? 길어서. 오케이? 무조건 이 형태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고요. 한정용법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우리가 부사랑 헷갈린단 말이야. 그치? 혹시 부사랑 헷갈리면 어떻게 한다고 내가 얘기한 거 기억나냐? 앞에 있는 뭐를? 명사를 to부정사의 주어나 목적어로 넣었을 때 말이 되면 무슨 형용사. 오케이? 앞에 있는 명사를 뒤에 있는 to부정사에 넣었을 때 말이 되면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인 거야. 예를 들어 볼게. A pen to write, a paper to write, a story to write. 여기에 각각 다른 전치사 들어가는 거 알지? 어? 각각 다른 전치사 들어가는 거 알지? 아! 뭐 들어가야 돼? 첫 번째 with. 두 번째는? 세 번째는 about. 그치? 자, 봐봐. 여러분들 이 전치사 왜 들어간다고 배웠어? 그냥 들어간다고 배운 사람도 있겠지만 내가 방금 얘기한 거야. 앞에 있는 명사를 뒤에 넣어보면 말이 되냐 안 되냐. A pen 어디에 들어갈 수 있어? 그치? A paper 마찬가지. 스토리도 마찬가지. 그쵸? 뒤에 들어갔을 때 말이 돼야 된다. 오케이? 그리고 부사적 용법 하겠습니다. 부사적 용법 몇 가지로 해석돼? 여섯 가지로 해석됩니다. 첫 번째 뭐야? 이유, 조건, 목적, 결과. 나만 계속해? 어? 그렇지. 판단의 근거, 정도. 다 배운 것들이야. 자, 첫 번째. 이유를 나타낼 때는 무슨 이유야? 감정의 이유야. 그래서 어떤 패턴으로 나타나냐? 감정, 형용사 플러스 to부정사지. 감정 형용사 다음에 to부정사의 형태로 나와. 여러분들이 예문으로 항상 알고 있어. I am happy to meet you. 어때? 나 당신을 만나서 감정의 이유, 원인인 거지, 그치? 됐습니까? 두 번째, 조건. 조건은 뭐뭐 한다면 이잖아, 그치? 그래서 뒤에 would, could, might 다음에 동사원형 나오고 뒤에 to부정사 나오면 우리가 이거를 조건이라 그래. 자, 예를 들어 볼게. I would be happy to meet you. 봐봐.
첫 번째 문장이랑 똑같이 하나만 달라. 뭐만 달라? Am이 would be가 됐어. 그치? 해석이 완전 달라지지. 얘는 지금 만나서 기쁘다는 거지. 얘는 만났어, 안 만났어? 그렇지. 만나면 기쁠 텐데. 만난다면 기쁠 텐데. 오케이? 이해됐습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 목적. 목적은 어떻게 나와? 왕, 레, 발, 착, 동사 다음에 뭐 나와?
발차.
to부정사 나오는 거지, 그치? 예를 들어서 I go to the department store. Apartment store지?
Department store.
그치?
백화점을
어. <laughs> 그냥 이렇게 쓰자. 현대 department store to buy clothes. 옷들을 사러 갔어. 그치? 여기 뒤에 자, 이거 일형식 동사 딱 나오는 거 보면 이제 어떻게? 아, 뒤에 to부정사는 뭐다? 부사적용법이다. 해석도 필요 없어. 오케이? 왜? 자연스러운 거야. 가면 어디로 가야 돼? 장소 나오지. 거기 왜 가? 원인 나오는 거야. 아, 그 목적 나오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네 번째, 결과. 결과는 여러분들, 자, 바로 예문 들어가겠습니다. 이런 동사들이랑 많이 나와요. 내 남자 형제는 grow up, 자라서 피아니스트가 됐다. 결과로 해석해야 되지. 피아니스트가 되기 위해 자라는 사람이 어딨냐, 그지? 자라서 피아니스트가 됐다. 오케이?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5번 판단의 근거. 내가 결과는 결과 안 써줬구나. 결과는 여러분들 있잖아. 뭐가 중요하냐면 동사가 중요해. 동사를 뭐랑 주로 쓰냐? Live, grow up, wake up 이런 애들. 일형식 동사들. 오케이? 일형식 동사 다음에 to부정사 바로 나오면 결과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판단의 근거, 판단의 근거 정말 많이 나오지. 뭐랑 많이 써? Must, may, 그 다음에 동사원형 나오고 그 다음에 to부정사. 이렇게 나오면 판단의 근거야. 예를 들어서 he must be rich to buy that car.
야, 그 남자 부자임에 틀림없어. 왜 부자임에 틀림없어? 저 자동차를 사는 걸 보니. 판단의 근거인 거지. 그지? 왜 부자라고 생각하는지에 대한 근거인 거지. 이해됐습니까? 그 다음에 6번 정도. 정도는 어떻게? Too, too. 아, 이것도 써줄까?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할 수 있다. 형용사, 부사, enough to, 동사 원형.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Too, 형용사, 부사, to부정사. 오케이? 이거 두 개 정도. 여기까지. to부정사 다 풀어오십시오. 동명사까지는 못하겠다.
다행이다.
77%.
아, 책 to부정사 다 풀어오세요. 풀어져 있는 사람 없다 그랬고. 오케이.
아, 이렇게 보면.